네, 습격이 왔는데요. 네, 상대는 투석기, 이동식 투석기 세 개를 들고 왔습니다. 일단 투석기를 대, 그 가지고 오면은, 투석기를 가지고 오면은 궁수가 없어요. 궁수가 없고 다 근접 병사밖에 안 오는 것 같습니다. 우선은 꽤 많습니다. 한 스물 몇 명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잘 막아보도록 할게요. 네, 우선은 여기 목재 바닥부터 일단은 철거를 좀 해줘야 되겠죠. 철거를 좀 해주고, 또 이게 좀 잘못된 게 여기 철거하러 나가게 되면은, 철거를 하면은 여기 밖으로 아예 나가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징집해서 이쪽으로 불러주고, 여기는 이제 기본으로 해놓겠습니다. 엘머에게 여기는 이제 문 기본 상태로 설정 우선시 해주고요. 한번 가봅시다. 한번 잘 막아볼게요. 근데 지금 투석기라서 아마 여기 성 같은, 지금 요새는 아마 개 털릴 겁니다. 투석기는 이제 그 병사가 배치돼 있으면은 발사를 시작하고요. 병사를 발사를 시작하고, 아, 병사가 이제 병사 배치돼 있으면 병사가 그 발사를 시작하고, 배치가 안 돼 있으면은 발사를 하지 않습니다. 아직까지는 이제 발사 안 하죠. 공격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공격하지는 않으니까 일단은 우리 정착민들은 다 재워놓고 있겠습니다. 재워놓고 이번에 또 궁수 타워를 좀 하나, 두 개 정도 만들어 봤어요. 궁수 타워에다가 배치를 시켜가지고 좀 고지대에서 화살병들이 쏴야지. 어, 네, 발사가 시작됐네요. 어씨, 이 렉, 렉, 오, 네. 어, 다 부서집니다. 네, 우선은 다 징집해가지고, 우선 다 징집해가지고 좀 안전구역에다가 놔, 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설치되어 있는 오브젝트 이런 게 굉장히 많아가지고요. 지금 렉이 좀 상당히 걸리고 있는데, 궁수들, 네, 우리 궁수들 여기 위쪽에다가, 위쪽에다가 다 배치를 시켜주고, 레티아, 레티아는 여기다가 배치시켜주고요. 필시아도 여기죠. 시리기는 네, 여기 시리기랑 레티아가 이제 근접 담당이니까 여기다 배치시켜주고, 와씨, 다 부서지네요. 네, 괜찮습니다. 다시 뭐 이거 전쟁 끝나고 고치면 돼요. 고치면 되기 때문에 다 부셔져도 상관없습니다. 네. <laughs> 여기, 어? 여기, 여기 창, 창고인데? 어, 아, 창, 아, 창고 다 부셔졌네요. 창고 다 부셔져가지고 여기 작업장에다가 다 가라앉았습니다. Oh my god. 아, 이거 좀 피해가 큰데? 아씨. 오우.
이게 투석기가 좀 작같은 점이 관통을 하죠. 투석기 돌이 관통을 합니다. 관통을. 어? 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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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네 왜 안 와? 아, 오고 있는 거야? 오, 쉣! 미쳤어. 아, 야, 다쳤잖아. 와, 개 털려버렸는데, 이거? 아, 이거, 이거 문, 문이 소용이 없어졌네요. 아, 이거 너무 많이 부셔졌는데, 이거는? 아, 씨, 이 상태로 이거, 아, 이제 오고 있습니다. 네, 오고 있고, 네, 천천히 오겠죠, 천천히. 지금 얘네들이 좀 멍청해가지고, 그리고 제가 좀 꼼수를 사용해놨기 때문에, 이거, 이거 해석해서 이제 들어오는 거에 굉장히 계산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멍청한 새끼들. 일단은 이 새끼들 다 죽여야 됩니다. 필시아, 컴온. 필시아 다쳤는데 어쩔 수 없어요. 싸워야 돼요, 지금. 네, 들어왔고요. 그렇죠. 이십칠 데미지, 모모게임, 석궁, 개빡세요. 어, 좋아요. 나이스. 네, 한 마리 가고요, 이제. 네, 여기다가도 이제 배치를 할 수 있는데, 여기서도 이제 싸울 수 있는데, 그냥 여기, 여기가 더 좋아요. 여기가 더 좋기 때문에 여기서 싸우겠습니다. 예, 자원 낭비했습니다. 자원 낭비. 네, 일단은 한 명 테오드릭 사망했고요. 공격해, 공격. 멍청해가지고 한 번에는 안 오네요. 한 번에 오면은 아마 개빡셀 것 같은데, 멍청해가지고 한 마리씩 오니까 습격 이겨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. 한 마리는 좀 컨트롤로 해주자. 필시아. 필시아는 이거 그 사격 능력이 굉장히 높거든요. 컨트롤, 징지 컨트롤로. 네, 모드레드 사망했고, 지금은 투 모드레드, 또 모드레드 있네요. 황금갑옷, 황금갑옷 낀 모드레드. 자, 황금갑옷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게 함정, 함정 공격이 거의 안 받죠. 이게 지금 약해가지고 아직 말뚝 함정이라서. 네, 더들리 얼어버렸고요. 모드레드는 아파가지고 쩔뚝이가 됐습니다. 얘, 얘 빨리 죽여. 그렇지. 네, 더들리 사망. 컴온, 컴온, 컴온. 이솔다, 이솔다 이쪽으로, 이쪽으로 이동하고 최대한 많이 죽여놔야 됩니다. 화살로, 화살로 최대한 많이 죽여놔야 돼요. 잘 배치해가지고 최대한 많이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투석기가, 투석기가 좀 무섭긴 한데, 이 다 부셔가지고 무섭긴 한데, 솔직히 말해서 화살병보다는 안 무섭거든요. 화살병이 더 무서워요. 이거 그냥 투석기 이거 다 부시는 거잖아요. 근데 좀 많이 부셔졌어요. 많이 부셔져서 좀 개빡치긴 하는데, 아씨.
네, 너무, 너무, 너무 많이 부셔졌네요. 이거는. 이건 좀, 이건 좀 너무했다. 좀 개빡쳐요. 네. 그 투석기는 이제 상대하기는 어려운 건 아니고 그냥 부시는 게 작 같은 거죠. 다시 고쳐야 되고 그게 그렇게 하는 게 너무 귀찮습니다. 일단은 뭐 궁수 없으면은 잡밥입니다. 얘네들. 궁수 있게 되면은, 궁수가 나오게 되면은 <clears throat> 궁수 진짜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여기 숨어 있어야 돼요. 숨어서 이게 창병들이 여기 밑에서, 밑에서 창질 좀 해주고 궁수들 이제 여기로 멍청하게 여기로 들어오겠죠. 걔네들까지 이제 딱 잡아주면은 그냥 끝납니다. 일단은 오, 잘 막아내고 있습니다. 역시 투석기는 쉽습니다. 개빡치게 할 뿐이지. 얘네 멍청해서 쏘지도 않습니다. 이제 한 명 한 명씩 오네요. 허접들. 이거 뭐 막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뭐 템 파밍하고 뭐 이런 거 철제 무기들 있죠. 이런 거 이제 다 해체시켜가지고 철 두 개로 만들어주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또 이제 네, 사격 스킬 레벨업도 딱 해주면 아주 좋죠. 메리엇, 메리엇이가 이제 장군 끼고 있네요. 사격 능력이 아주 좋아서, 그리고 또 여기 위에서 쏘게 되면은 명중률이 상당히 높아집니다. 네, 이쪽으로 이동, 이동시켜주고요. 앞에는 사람 없으니까 여기까지 이동 다, 다 죽습니다. 그냥 잡밥들이죠. 엘머는 여기, 여기 이동시켜가지고 태워들이 조져. 아, 가려있었, 가려있는 건가? 일단은 허접들이 조금 조금씩 이제 이동을 거의 다 잡았네요. 이거 빨리빨리 하겠습니다. 그냥 빨리빨리, 빨리빨리 해가지고 빨리빨리 죽이고 빨리빨리 이거 고쳐야 돼. 아, 고치고 있자. 고치고. 음. 여기 좀 고치고 있겠습니다. 일단은 밑에부터 고쳐줘야 될 것 같아요. 예, 개빡치죠. 일단은 네, 여기 들어가지고, 여기 들어가지고, 그리고 여기, 아, 이거 그냥 점토벽 그냥 다 버릴까? 아, 그냥 상관없어. 괜찮아. 이렇게 해주고, 그리고 목재 창문, 목재 창문을 딱 깔아줍니다. 그리고 목재 문을 여기다가 딱 깔끔하게 딱 놔주죠. 계속, 계속 사망하고 있어요. 계속 사망하고 있습니다. 전투가 상당히 길어지고 있네요. 근데 네, 정착민이 개빡쳤습니다. 다 이제 빨리 잡아줘야 됩니다. 반항하면은 좀 큰일나요. 아, 근데 뭐 그렇게 큰일까지는 아니고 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진짜 좀 심각하게 다 무너졌네요.
심각하게 다 무너져 버렸는데 금방 고쳐요. 여기는 목재 벽 넣어주고. 진짜 다 부셔졌다. 쌍놈 새끼들. 오, 다 죽였죠, 거의? 거의 다 죽였어요. 어, 이쪽으로도 온다, 이쪽. 그러면은, 아유, 씨. 그러면은 여기 메리엇, 컴온. 모모게임 메리엇 컴온. 아, 여기 못 올라가네요. 네. 여기 못 올라갑니다. 이게 끊겨 있어가지고. 여기서 어쩔 수 없이 싸워야겠네요. 아, 사-, 애들, 애들 침입할 수도 있겠는데요, 이거? 애들 침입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제가 이, 이 만든 미로가 개빡셉니다, 이거. 개멀어요, 이거. 거의 한 두 시간 동안, 예, 게임 내 시간으로 두 시간 동안 이동을 해야지 겨우 여기에 도착하는 수준이어서 미로 개빡셉니다. 진짜 개빡세게 만들었어요. 거의 다 잡았죠? 세 마리 남았습니다, 이제. 여기 있는 애들은 뭐 다 죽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습격 막아내기 쉽죠, 이제. 근데 투석기는 좀 빡치죠. 투석기는 좀 빡치는데 막아내는 거는 뭐 간단해요, 이제. 별거 없습니다. 궁수도, 궁수도 이제 제가 다 이 전략을 다 짜놨기 때문에 궁수들도 뭐 막아내기 그렇게 뭐 어려운 건 아니고, 아, 이거 좀 만든 이게 귀찮네요, 진짜로. 근데 그래도 항상 이거 방비는, 방비는 또 잘 해놔야 됩니다. 아이씨, 잘못 만들었다. 잘못 만들었어. 일단은 얘네 다 죽여봐. 다 죽이고 이게 좀 쉬자. 좀 쉰 다음에 건설 빨리 가겠습니다, 이거. 네, 게임 속도 두 배로 해주고요. 네, 상대 안 되죠. 개 털어버립니다. 아, 이거 또 운반도 해야 되고. 네, 습격에서 성공했나요? 네, 성공. 승리, 승리죠? 오케이, 오케이. 네, 승리해냈습니다. 가라, 가. 집에 가, 빨리. 그래도 죽일 애들은 또 죽여줘야죠. 아, 반항, 반항 시작됐네요. 괜찮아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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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죽여. 이솔다, 컴온. 징집컨 한번 해주고, 다굴. 쏴. 그렇죠. 네, 습격 막아냈습니다.
적들 뭐 이동식 투석기 이거 버리고 갔는데 이거 뭐 해체해봤자 석회암밖에 안 나와요. 석회암 그냥 모으는 게 낫죠. 요런 거 일단은 됐고요. 다 됐고 일단은 허용을, 허용을 싹, 허용을 싹 해주면은 마무리가 됩니다.